다른 화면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플리케이션 그룹 펼치시고요. base underbar menu라고 하는 화면을 한번 열어보세요. 자, 일단 화면 설명 먼저 드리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SDI 형태의 menu 처리하는 화면인데요. 요거는 지금 보시는 건 menu bar component입니다. Menu bar component라는 건 이렇게 menu가 펼쳐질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이쪽에 있는 건 tree view component입니다. 이렇게 눌러서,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게 문제인데, 여기 있는 걸 가만히 보시면, 자, menu를 바꿀 때마다 화면이 이쪽에 바뀌죠. 이렇게 화면 위에 다른 화면을 올릴 수 있는 component가 division이라는 component가 있어요. 지금 SDI 형태의 menu 같은 경우는 이렇게 division을 사용해서 화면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거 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저랑 같이 화면을 새로 만들어서 한번 해보시죠. 자, New 하시고요. 자, 이제 익숙하시죠? 자, empty form 선택하시고 Next 하신 다음에 base underbar, 아이고 틀렸다. Base underbar menu라고 하는 menu 1이겠죠. 자, menu 1 화면 만들어 보시고요. Finish 눌러 보십시오. 일단 component들을 화면에 배치를 하겠습니다. menu에 menu bar component가 있었는데 menu bar component는 얘입니다. 자, 요거죠. 자, menu bar component 갖다 그리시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tree view component가 나왔었습니다. Tree view component는 요거죠. 자, 요거 선택하시고요. 선택하시고 요렇게 갖다 그리시고, 그 다음에 division이라는 화면 위에 다른 화면을 올릴 수 있는 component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거는 얘입니다. Division component. 얘를 갖다가 그리시면 될 것 같고요. 적당히 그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뭘 해볼 거냐면 여기에 menu들이 나와야죠. 자, 이 menu bar component나 tree view component는 dataset하고 binding이 됩니다. 자, 일단 tree view 먼저 해보죠. Tree view를 해볼 텐데 dataset이 필요하겠죠. 자, dataset은 제가 샘플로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가져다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제 샘플 base underbar menu 한번 열어보세요. 열어보시고 dataset 가보십시오. ds menu 하고 이렇게 돼 있죠. 컨트롤 C 하시고 지금 작업하고 있는 화면에 dataset에서 붙여 넣으십시오. 붙여 넣으신 다음에 이제 dataset에 있는 설명을 좀 드리죠. 칼럼을 제가 3개를 만들어 놨는데 캡션 ID 레벨이라는 세 개의 칼럼을 만들었습니다. 자, 캡션이 뭐냐면 제가 요거 제가 만들어 놓은 화면하고 비교를 해드리죠. 캡션은 여기 보시면 메뉴에 이렇게 글자 나오는 부분이 있죠. 자, 요거를 지정하려고 만들어 놓은 칼럼이 바로 캡션입니다. ID는 뭐냐면 URL이 연결되겠죠. 그래서 URL을 담을 수 있는 그 칼럼이 바로 ID 칼럼이고, 레벨은 뭐냐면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레벨이라고 하는 건 메뉴를 잘 보시면 이 메뉴 밑에 무슨 메뉴가 있고 이 메뉴 밑에 또 무슨 메뉴가 있고 이런 구조를 뭐라 그러냐면 hierarchy 구조라고 표현하는데, 이 hierarchy 구조를 표현하는 것, 그거를 처리하도록 하는 칼럼을 제가 레벨 칼럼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참고로 그 tree view 처리할 때 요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Hierarchy 구조를 처리하는데 요런 hierarchy 구조, 그 parent child 관계로 지정할 수 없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안타깝지만 현재 MiPlatform component에서는 parent child 관계로는 지정이 안 되고 레벨로 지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 레벨은 DB 쪽에서 가져나올 때는 오라클을 예로 들면 그 connect by 같은 SQL 문장이 있어요. 그거 사용하시면 어렵지 않게 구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렇게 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레벨이 제로가 맨 앞에 레벨이겠죠. 1은 그 하위 레벨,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보여지는 순서는 이 칼럼 레코드 순서대로 이렇게 리스트가 보여지게 될 거예요. 일단 tree view에 dataset을 먼저 연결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Tree view 보시면 bind dataset 칼럼이 있어요. Bind dataset 칼럼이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되죠? 이 base 사원할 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쪽에서 base menu 1 요거 펼치시고 dataset 펼치시고 DS menu 이거 보이시죠? 얘를 잡아다가 tree view에다가 갖다 얹으세요. 그러면 이 binding하는 칼럼 종류가 tree view 같은 경우는 되게 많아요. Background color 같은 것도 칼럼으로 binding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은 놔두고요. 자, 일단 이쪽 한번 보시죠. 레벨 칼럼, 텍스트 칼럼. 텍스트 칼럼에는 이제 그 글자들이 나오는 거니까 제가 아까 여기 보시면 그 칼럼 종류가 3개 있었죠. 이 중에서 캡션 칼럼이 글자 나오는 거였죠. 그러니까 캡션 지정하시면 될 거고요. 조금 드릴까요? 레벨 칼럼이 아까 레벨 들어가 있었죠. 레벨 선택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시겠죠. 나머지 것들은 뭐 옵션이니까 나중에 매뉴얼 보시고 참조하시고요. 오케이 해보십시오. 나오죠? 아, 간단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menu bar component에다가 dataset을 연동을 해볼 텐데, 자, menu bar component 찍어보세요. 그 위에 보세요. 위에 보시면은 bind dataset 칼럼이 없네요. 아, 요건 안 되나 하시는 생각들 하실 텐데, menu bar component는 property 명이 bind dataset이 아니에요. 그래서 다른 걸 지정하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자, 요거 조금 늘리죠. 내려가 보시면 menu dataset이라고 하는 menu dataset 요거죠. 자, 요게 바로 binding 할 수 있는 property입니다. 다른 component는 전부 다 bind dataset이라고 property 명이 되어 있는데 menu bar component만 이렇게 좀 다른 이름으로 해놨어요. 펼쳐보시면 dataset 리스트가 나오죠. 뭐 찍으면 될까요? ds underbar menu. Menu dataset이라고 하는 property로 되어 있다는 거. 요거 유념하십시오. 자, 요거 하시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도 이제 칼럼들을 지정해야겠죠. 자, 캡션 칼럼 이렇게 하고 지정하시면 되는데 이제 다 이제 글자들 나오는 거 칼럼 보시면 캡션 지정을 할 텐데 이미 지정이 돼 있죠. 이거 왜 지정이 돼 있냐면 dataset에 menu bar component만 또 이런데 dataset 칼럼이 캡션이라고 돼 있으면 그 캡션 칼럼 이 부분에 칼럼의 캡션일 때 자동으로 지정을 해줍니다. Menu bar component가 독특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지정하셔야 되는 게 레벨 칼럼이죠. 그래서 여기 쭉 가보시면 레벨 칼럼이라고 있습니다. 레벨 칼럼, 레벨 칼럼. 여기서 레벨 찍으시면 돼요. 마찬가지입니다. 칼럼명이 레벨로 돼 있으면 자동으로 처리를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필요한데 URL을 지정할 칼럼이 필요하겠죠. URL을 지정할 칼럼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ID 칼럼이라는 게 있어요. IDCOL. 요 또 칼럼명이 ID라고 되어 있으면 URL이 들어가 있는 칼럼을 자동으로 연결을 시켜줍니다. Tree view 같은 경우에는 그 URL을 지정하시는 칼럼이 특별히 있는 게 아니에요. ID 칼럼이라고. Tree view랑은 조금 다릅니다. Menu bar component 처리하는 게 좀 다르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이렇게 하시고 한번 실행 한번 시켜보시죠. 이렇게 펼쳐지는 거 보이시죠? 나머지 뭐 색깔이라든가 이런 거 지정하는 부분들은 제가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는데 이제 뭘 처리해야죠? 그 다음에 얘를 누르고 그 다음에 이쪽에 누르면 이쪽 부분에 division component에 화면이 나오게끔 그렇게 처리를 하셔야겠죠. 자, 요거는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고 이벤트 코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벤트 코딩을 한번 해보죠. Menu bar component 선택하시고 이벤트 쪽 가세요. 그러면 onMenuClick이라는 이벤트가 있어요. 자, 여기다 코딩하시면 되겠죠. 이 상태에서 더블 클릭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 이벤트 처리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은 argument에 strid라는 게 나와요. 아까 제가 menu bar component에 idcol을 지정했었죠. idcol, 요게 id 칼럼, 여기 요거죠. URL이 들어올 수 있는 칼럼, 요거를 지정해 놓으시면 얘를 누르면 이쪽 부분에 그 해당하는 dataset record의 id 칼럼 값을 전달해 줍니다. 여기다가 division에 화면이 나오게끔 그렇게 하시면 될 텐데, 요거 하시기 전에 제가 요 원리를 일단 알려드리고 설명드릴게요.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 division에 보면 URL이라고 하는 property가 있어요. 그 URL property에 내가 보고자 하는 화면 URL을 걸어두시면 URL이 나오게 됩니다. Division component에 ID가 있겠죠? div0 하고 URL 이용하시면 되겠죠. 다시 스크립트 창으로 가시고 이렇게 보십시오. Division component 점 URL 요거죠? 요거는 ID 칼럼 값이 바로 얘라 그랬으니까 strid 요 놈을 연결시키시면 뒤에 세미콜론 찍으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누를 때마다 화면이 바뀌게 되겠죠. 실행 한번 시켜보시고요. 한번 눌러보세요. 나오네요. 그죠? 나옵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 잘 보시면 아래 칼럼을 찍으시면 이렇게 요 밑에 레벨에 해당하는 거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 근데 얘를 찍으면 회계관리 맨 위에 있는 레벨, 상위 레벨 찍으면 화면이 갑자기 사라지죠. 자, 얘는 왜 그러냐면 이 상태에서 걸러주질 않아서 그래요. 자, dataset에 ID 칼럼의 인사관리나 회계관리 상위 레벨에 해당하는 거, 요거는 ID가 없어요. URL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없는 URL을 때렸기 때문에 화면이 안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럼 뭐 하셔야 될까요? 요거를 좀 처리하셔야겠죠? If strid가 있냐 없냐를 체크를 하셔야 될 거예요. 그럴 때 이제 length 같은 거 체크하시면 요게 빵이냐 없다는 얘기죠. 없는 게 아니고 잘못했죠. 있으면 이렇게 하죠. 있으면 이렇게 나와라. 뭐 그렇게 하셔야 될 겁니다. 실행 한번 시켜볼까요?
이렇게 나왔죠. 그 다음에 눌러보셔도 화면 안 바뀝니다. 그죠? 다시 누르면 다른 화면 나올 거고, 요거는 눌러도 안 나오겠지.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 샘플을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제 샘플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놨어요. 이벤트에 걸어놨는데 이렇게 하셔도 돼요. length 하고 argument 함수 사용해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 변수, 요거 변수에 점 찍으시고 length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 하면, 자, 다시 저랑 같이 작업했던 화면 가시고요. Tree view component를 눌렀을 때도 저걸 처리해야 돼요. Tree view component 선택하시고요. 이벤트를 주는데 눌렀을 때 하시면 되겠죠. onClick 이벤트 뭐 이런 거 주시면 될 겁니다. 더블 클릭 해보시고요. 더블 클릭 하신 다음에 division의 URL을 바꿀 텐데, 요거를 division의 URL 또 이런 코딩을 또 한다는 게 좀 그렇죠. 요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Menu bar component의 이벤트 있죠. 얘를 함수니까 tree view component 눌렀을 때 실행해버리면 똑같은 효과가 나겠죠. 그죠? 그렇게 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에 그리고 이 onClick 이벤트 tree view에 onClick 이벤트에는 old row하고 new row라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찍기 전 선택하기, 눌러 클릭하기 전에 레코드 번호하고 새로 클릭한 레코드 번호하고 이렇게 argument가 전달이 됩니다. 자, 요걸 이용해서 한번 해보죠. 일단 menu bar component에 걸린 이벤트를 호출할 거니까 얘를 가져오고요. 요거 이제 함수 호출하면 될 겁니다. OBJ는 뭘 줘야 될까요? 여기에 OBJ. Menu bar component ID를 전달해 줘야겠죠. menu 0 라고 주시면 되겠죠. menu zero였네. 저도 잠깐 확인해 보고요. Menu bar zero네요. Component ID가 요거죠. Menu bar zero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근데 요거는 이렇게 전달하셔도 되고 전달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OBJ를 여기서 안 썼죠. 뭐 전달 안 해도 무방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줘야 되는데 뭔가 URL을 줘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요 argument가 URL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URL을 여기서 찾아내서 줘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변수를 선언하셔야 될 거고, URL을 어디서 끌어나와야 될까요? 아까 menu bar를 눌렀을 때는 자동으로 ID 칼럼에 연결된 대로 넘어오겠지만 tree view에서 만들어서 넘겨줘야 될 거예요. 그죠? 데이터에서 값을 꺼내야 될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ds menu가 dataset이었죠. 점 getColumn, 요게 값 가지고 나오는 함수겠죠. 그 다음에 getColumn은 레코드하고 칼럼명을 줘야 되는데 레코드는 뭘 줘야 될까요? 옛날 레코드일까요? 새 레코드일까요? 새 레코드겠죠. 이렇게 하고 컨트롤 C에서 붙여넣으시고 new record. 자, 이번엔 뭐 줘야 될까요? 칼럼명을 줘야 됩니다. 칼럼명은 id 칼럼이었죠. 아까 칼럼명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다 되셨으면 다 되셨나요? 이렇게 하시고 한번 실행시켜 보시죠. 이번엔 preview 한번 눌러보세요. Preview 눌러보시면 마찬가지 바뀌겠죠. 그죠? 자, 얘는 처리를 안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menu bar component 이벤트 함수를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얘 맨 상위 레벨 눌렀을 때는 화면이 안 바뀌겠죠. 그죠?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닫으시고요. 자, 여기다가 자, 다시 디자인 창으로 넘어가세요. Division의 활용에 대해서 조금 더 알려드려야 될 게 있어요. URL을 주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이번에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자, division 활용 방법이 또 다른 방법이 하나 있어요. 자, division 위에다가 직접 한번 그림을 그려보십시오. 여기 버튼 같은 것들 있죠? Division 위에다 직접 그리세요. 이렇게 한번 그려보세요. 두 개만. 자, 뭘 보여드릴 거냐면 division을 이렇게 해놓고 움직여 보세요. Division이 division 속 안에 그려놓은 component가 같이 다니죠. 지금 뭐 한 거냐면 component를 grouping한 겁니다. 왜 base 4원 화면 만들 때 group box를 쳤죠? Group box는 grouping이 아니죠. Component를 grouping할 때는 바로 이 division을 이용하시게 되는 겁니다. Division에서 이 division을 왜 이렇게 grouping 할까요? 요거죠. 버튼 두 개를 한꺼번에 눈에 안 보이게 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를 하나하나 따로따로 visible 해도 되겠지만 visible false, division에 이렇게 묶어놨다면 division만 visible을 false로 줘버리면 component 버튼 두 개가 안 보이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안 보입니다. 이렇게 grouping을 하실 때 특히 권한 같은 거 등장한다든가 이런 거 할 때 유용한 component입니다. 그래서 division 많이들 활용하시는데 활용하는 예를 가만히 보면 여러 군데 활용하시는데 이런 데 많이들 쓰세요. 버튼 부분을 division으로 만들어서 딱 버튼만 들어가 있는 화면을 만듭니다. 그리고 division으로 연결을 해요. 왜 그러냐면 값들이 버튼 모양을 자꾸 수시로 바꿔달라 그러니 이렇게도 바꿔달라 저렇게도 바꿔달라 뭐 이쁘게 만들려고 그거 대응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화면에다 다 만들어 놓으면. 그래서 division 같은 거를 많이들 활용하십니다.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거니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division에 이렇게 component에 이렇게 그리시면은 어디에 들어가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 버튼 그리신 정보가 division에 보면 contents라는 property가 있어요. Contents. Contents에 땡땡 요거 눌러보시면 이렇게 들어가죠. XML 형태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Contents property는 grid에 contents property 그 grid를 더블 클릭하시면은 바로 contents editor 뜨지요. Division도 마찬가지예요. Division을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contents editor가 바로 뜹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하시면 되는데 division 사용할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Division을 사용하실 땐 화면에 division을 너무 많이 그리지 마십시오. 요거 좀 주의하셔야 되는데 division을 화면에 너무 많이 그리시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예를 들어 볼게요. 화면 위에 division을 이렇게 여러 개를 막 갖다 그려놨다고 생각해요. 한 10개쯤. Division에 걸리는 URL이 서로 다르겠죠. 인터넷을 통해서 URL들을 막 가져올 겁니다. 동시에 막 가져오게 되는데 어떤 화면은 빨리 나오고 어떤 화면은 늦게 나오고 이런 현상이 생기겠죠. 화면이 껌뻑껌뻑하게 됩니다. 어떤 건 빨리 나오고 뭐 어떤 건 천천히 나오고 그러니까. 그래서 화면 깜빡이는 현상 이런 거 보고 화면 flickering 현상이라고 그러죠. 그 화면 flickering 현상이 일어나니까 너무 division을 화면에 너무 많이 만들지 마세요. 꼭 필요하신 부분 정도에 지금처럼 뭐 menu 처리한다든가 버튼 부분 처리한다든가 하시는 그런 정도 몇 가지 정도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만들지 마시고요. 또 하나, division 안에 만일 division을 그렸다면 그릴 수도 있겠죠. Division 안에 또 division을 또 그려요. 그리고 또 division을 또 그려요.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Division이 동시에 여러 개가 있을 때는 화면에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따로따로 돼 있다면 여기에 걸리는 URL은 동시에 서버에서 가져옵니다. 하지만 division 안에 또 division이 있게 되면 순차적으로 처리합니다. 요 위에 있는 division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division 하고 그 다음 division 하고 이렇게 처리가 돼요. 순차적으로 처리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속도가 더 떨어지겠죠. 그래서 통상 division은 한 3 depth 뭐 이 정도 이상 넘어가게 되면 너무 느려지게 되니까 그 depth에 대해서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교육할 때 보면 이런 분들이 계세요. 또 주의사항 하나 더 알려드리는데 요건 뭐 들으시면 다 아시는 얘기예요. URL에다가 뭘 주시냐면 지금 작업하고 있는 base menu 1 있죠. 자기 자신의 화면을 또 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URL. 그러면 얘가 또 이 화면 또 부르고 그 속에서 또 division 또 부르고 이렇게 되니까 무한루프 빠집니다. 그러시면 안 되겠죠. 자, 그거 주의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SDI일 때 menu 처리하는 방법들 몇 가지 관련해서 알려드렸습니다. menu 처리 방법에는 이 방법 말고도 MDI 처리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은 또 다른 동영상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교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